학교 신문 인터뷰요? 저 학생 아니에요. 사람 기다리는 중이에요. 꽃 구경엔 별로 관심 없어요. 고등학생도 아니고요. 홍보 영상이요? 뭘 홍보하는... 시낭송이요? 아, 저기 왔네요. 뭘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눈에 띄는 곳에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포위당했어요. 사람이 많을 거라 생각하긴 했지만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네요. 나쁘진 않네요. 사람이 많으면 시선을 끌지 않을 테니까. 이 학교 출신이니까 학교 괴담 같은 거 들어봤죠? 이 학교는 주말에도 수업이 있어요? 소문을 들었는데 삼백삼 호 강의실의 마지막 줄 자리에서 잠을 자면 꿈속에서 미래를 볼 수 있다면서요? 당신도 해봤나요? 결과는요? 아, 신빙성 있는 전설이네요. 저긴 무슨 건물인가요?
아까랑은 전혀 다른 장르의 이야기네요. 진짜인지는 들어가 보면 알 수 있겠죠. 별건 없어 보이네요. 아, 음기가 아니라 한기였네. 저기 구석에 있는 에어컨 온도가 굉장히 낮아요. 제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모양이네요. 그러니까 그 학생은 이곳에서 장시간 수업을 듣다가 몸이 얼어버린 거예요. 여긴 혹시 늦은 밤에 끝없이 달리는 그림자가 나타나지 않나요? 새벽 여섯 시 육 분에 이상한 외침이 들리는건요? 그렇다면 다 소문으로 시작해서 학교의 전설이 된 거네요. 최근 인터넷에 옛날 이야기가 많이 올라와서요. 에너지 파동이 원인인 줄 알았는데 아름다운 학교네요. 정말 장관이네요. 그런데 꽃을 보러 온 건지 사람을 보러 온 건지 또 무슨 전설이 있는 거예요? 혹시 복숭아나무의 요괴 이야기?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학교에 전설이 많은 건 과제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요? 백걸음이라면서요. 이런 전설은 믿어도 손해볼 건 없으니까요. 그렇게 바닥만 보고 걷다가는 예쁜 풍경을 놓칠 거예요. 봄을 함께하는 사람이 달라서 그럴 거예요.
도착했어요. 딱 백 걸음이네요. 전설을 검증하려고요. 복숭아나무 밑에서 은혜를 갚은 요괴는 사실 분홍색 치마를 입은 여학생일지도 몰라요. 은혜가 아니라 복수하러 왔군요. 당신이 선물한 봄 잘 받을게요. 머리 때리면 멍청해져요. 내가 여길 나가자마자 당신을 잊어버리면 좋겠나요? 안 떼도 괜찮아요. 그만하고 집에 가죠. 꽃잎이 붙었네요. 아직 꽃잎이 있어요? 불어줘요. 떨어졌나요? 아, 다음엔 당신 귀에도 바람을 불어볼게요. 그만해요. 이러면 내가 복수할 수밖에 없어요. 깊은 산 속에서 봄을 찾다. 시냇물을 따라 백보를 지나자 눈앞이 트였다. 꽃이 만개하며 봄이 오랫동안 잠겨있던 창문을 열었다. 마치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늦었어요.
전혀 몰랐는데 시낭송을 정말 잘하던데요. 당신을 기다리다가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서 자세히 들었어요. 듣다 보니 외웠고 나중에 당신이었다는 걸 알았죠. 다음엔 조심할게요. 십 점 줄게요. 오 점은 가이드한테, 오 점은 나랑 같이 걸은 복숭아나무 요괴한테. 참, 전에도 다른 사람이랑 꽃 구경한 적 있어요? 그러면 방금 그 길도 같이 걸었나요? 음, 내년에도 같이 꽃 구경해요. 해가 바뀌어도 꽃이 그대로라면 사람도 바뀌면 안 되죠. 내년에도 나여야 해요.